안녕하세요, 야들멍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엑스박스 시리즈 X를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언박싱이랑 이런저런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그럼 갑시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와룡봉추 둘 중 하나만 얻으면 천하를 제패한다. 네, 저는 플스5 엑시엑 둘 중 하나만 얻으면 이란 말로 해석을 했습니다. 물론 저는 닌텐도 스위치라는 좋은 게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월에 포켓몬스터 새로운 타이틀 게임도 나오고. 갑자기 후회가... 아니야, 어쩌라고. 사람의 수집욕이란 멈출 수가 없죠. 솔직히 저는 이 콘솔을 살 때 많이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무래도 일본 콘솔이 익숙한 것 같은데 이렇게 미국 콘솔을 사겠다고 마음먹은 것은 처음이니까요. 하지만 제일 큰 걱정은 이걸 어떻게 하면 아무도 모르게 내 방으로 이동할 수 있을까였는데 당연히 실패. 내 돈 주고 사도 뭔가 눈치가 보이네요. 아무튼 언박싱 시작합시다. 이야, 박스부터 멋지네요. SSD 1테라, 4K 120프레임 지원, 박스 겉면부터 스펙을 자랑합니다. 아무튼 테이핑이 아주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은근히 세게 붙어 있어서 박스가 찢어지면 어쩌나 걱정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네요. 자, 이제 밑작업은 끝났고 오픈하겠습니다.
3, 2, 1, 0.
마치 환상의 유니콘 같았던 엑시엑이 제 눈앞에 잠들어 있군요. 내가 너의 주인이다. 엑시엑 무게가 제법 있지만 크기는 생각보다 작았습니다. 크기 비교는 좀 이따가 합시다. 그리고 작은 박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럼 일단 엑박 박스는 치우고 시작합시다. 작은 박스 내용물은 파워 케이블, HDMI 케이블, 그리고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자, 드디어 봉인된 엑시엑을 소환하는 건가? 하나, 둘, 셋, 얍! 이것이 엑시엑인가? 이름부터 간지군. 안쪽은 초록색으로 표현했네요. 자, 크기는 닌텐도 스위치랑 비교하겠습니다. 세워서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높이는 닌텐도 스위치보다 살짝 길고요. 눕혀서 사용했을 때 높이는 살짝 크네요. 좋아요. 사이즈가 막 엄청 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무게는 좀 있습니다. 자, 엑시엑을 연결하고 전원을 켰는데 휴대폰 앱으로 연동시키라고 해서 코드를 10자리를 입력하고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업데이트를 진행시키면 됩니다. 엑박을 살 마음을 먹었을 때 레데리2가 마침 세일을 할 때여서 레데리2를 샀습니다. 이제 핵쟁이 없는 삶을 살 수 있으려나?
이 개같은 핵쟁이. 그리고 36개월 게임 패스도 사서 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3년 동안은 어떤 게임을 살지 고민도 안하고 즐겨볼까 하는 마음으로 게임을 대할 것 같아 벌써 가슴이 설레네요. 하지만 저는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 버전도 아닌 컴퓨터 스팀으로 다음주 SD건담 배틀 얼라이언스를 할 예정입니다. 이유는 협동 컨텐츠가 존재하기 때문이거든요. 컴퓨터를 갖고 있는 유저가 더 많은 것은 당연한 진리라 생각합니다. 설마 몬헌 같은 컨셉이려나 벌써 궁금해지네요. 그럼 감사합니다.